안녕하세요. 오늘도 다시 열심히 편집하고 있는 소긋입니다. 소긋. 밤톨님 안녕하세요. 다, 당연하죠. 전 그냥 좋아하는 게 아니라 완전 무지개 덕후라고요. 아우, 외로우셨겠어요. 솔직히 저도 주변에 무지개를 좋아하는 사람이 거의 없거든요. 아, 맞아요. 요즘 무지개 무용공이 안 나와요. 어, 아, 화가 난다. 아, 부들부들. 아, 아, 그렇지. 그냥 내가 그 무지개 편집을 찍으면 되는구나. 어디 보자. 저장 공간이. 응? 아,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저장 공간이 부족하다는 걸 까먹었다. 힝. 흐엉. 뭐야. 해도 돼. 개인 취향 존중 안 해줘서 싫은데. 응, 안녕. 그래, 나 무지개색 좋아하는데? 왜? 아니, 네가 무지개색을 싫어하거나 내가 싫어서 꼬투리 잡는 건 아니고, 그리고 너 얼마 전부터 계속 키, 개인 취향 존중 안 해주는데 너 나한테 악감정 있니? 어? 아, 맞다. 여기 무슨 나라였지? 아, 아니야. 이참에 그냥 무지개 나라로 가자. 예! 큼큼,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하세요. 무색 나라에서 무지개 나라로 왔, 드디어 왔습니다.
아, 네. 감사해요. 음, 그럼 전 진플로 이만. 안녕하세요. 다시 제강 킨소긋입니다. 소긋. 이젠 평범하게 소통할게요. 네? 아, 저 안 될 것 같아요. 저도 어떤 분이 추천해주신 거라. 네, 네? 안 된다고요. 말 뒤에 못 알아먹으세요? 진짜 따라하지 마세요. 아, 네? 네, 죄송합니다. 뭔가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뭐? 아, 역시 내가 안 된다고 했는데 혹시 그분 실시간 링크 줄 수 있어? 증거 모으게. 역시 <laughs> 언니 고마워. 안녕하세요. 실시간 흰 플레입니다. 플레. 음, 새로운 오프닝 어떤가요? 응? 네, 네? 지금 저 비꼬시는 거예요? 아, 어이없어. 실시간 꺼요. 뭐야, 지가 잘못해놓고 주, 적반하장이네. 아, 어차피 그 사람은 찔려서라도 내 실시간 들어올 거야. 그 전에 작전을 짜놔야지. 아, 님 찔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저희 오프닝도 따라하는 데다가 님이 저를 저격했다고요? 어이없네. 이거 완전 적반하장이잖아. 있으니까 이렇게 말하죠. 그리고 증거가 그렇게 좋으시면 전 그럼 결혼해서 사세요. 님이 그렇게 원하시다는 거 들었으니 깔끔하게 인정하시고 적용영상 내리고 해명영상 올리세요.
아, 네. 이제 더 이상 님을 보고 싶진 않네요. 지금 당장 해밍영상 올리세요. 아, 차단할게요. 안녕하세요, 소긋입니다. 오늘은 무지개 편집을 편집해봤어요. 음, 요즘 제가 영상을 많이 못 올리는데 이해해주세요. 학원에서도 숙제가 너무 많아요. 으앙. 그래서 편집하는데도 많이 걸린답니다. 무엇보다 제가 유튜브 링크로 들어가서 영상을 올리는 거라 업로드하는 것도 힘드네요. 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이상 소긋이었습니다.